오, 갈비 이거 좋은 것 같은데?
네, 이것도 아, 저거하고 똑같은 거예요.
예, 갈비가 좋네. 예.
고기를 좋은 거 써야 돼요.
야, 갈비 두툼한데요? 야, 갈비도 두께는 똑같아요? 아까 아, 십 밀리미터 정도?
예, 비슷해요. 예, 열어야 됩니까?
아니, 지금 괜찮아. 불 붙었으니까 지금은 괜찮고, 처음에만.
이거 고기 많이 없다.
예, 조금만 열으면 돼요. 손이 많을 때 조금씩만 문 열어놓으면 되고, 아, 공기가 통하면서 바로바로 화력이 살아나오고 그러니까요. 하단에 물 꼭 수시로 채우고요. 비어 줄거나 그러면은. 수수는 중간중간에서 상태 보면서 조금씩만 채운다 생각하면 돼요. 안 뜨겁죠? 예, 상태 보면서. 예.
음,
아, 멋있네.
거의 다 익었다.
예, 가위로 한번 잘라보면 좋을 거예요. 야, 노릇노릇 끝내주네, 아주 상태가. 와. 뜨거운, 뜨거운 강을 조심해. 오, 뜨거워. 그래서 장갑 항상.
한 두 개 깨야 돼.
예. 와, 끝내주네.
이건 이거 전부 다 익은
와, 상태 끝내주네.
접시 위로.